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서 쉽게 따라올 수 있는 윗몸 일으키기 훈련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훈련에 앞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것들은, 집이 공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팔고 있는 멜킨 sit-up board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공간적으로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뭐 다이소라든지 인터넷에서 요가 매트 하나 구매하셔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허리 기립근 운동, 그리고 상복부, 그리고 하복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척추 스트레칭, 이 네 가지를 순환식으로 운동을 들어갈 건데요. 개수는 세트별 10개씩 들어갈 거고요. 기본 5세트 기준을 잡아서 그 세트 수를 최대 10세트까지 잡아가는 식으로 운동을 들어갈 겁니다. 아무래도 개수가 적기 때문에 초급자분들도 쉽게 따라올 수 있으니까요. 기본 5세트는 지켜주시면서 운동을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10세트가 쉬워지면 이제 세트별 개수를 조금 상향시켜서 그 상태에 맞춰서 조금씩 빌드업을 해 가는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back extension hold예요. 여러분들이 윗몸 일으키기 들어가기 전에 먼저 허리를 가볍게 강화시켜주고 운동을 들어가면 아무래도 윗몸 일으키기 할 때 허리 이제 부상 확률도 그만큼 줄어들고 운동 효과도 그만큼 좋아지니까 첫 번째로는 back extension hold를 하는 것들을 추천드리고요. 백 익스텐션 하는 방법은 매트를 깔아놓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스카이다이빙 하는 자세 잡아놓은 상태에서 엉덩이의 힘과 허리의 힘을 동시에 주면서 쭉 몸을 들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몸을 편안하게 들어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건 손을 가볍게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엉덩이를 쿡쿡 찔러 봤을 때 엉덩이 힘이 제대로 들어가 있다, 엉덩이에 딱딱함이 느껴지면 제대로 힘을 잡고 있는 거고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몸은 들려있는 상황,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단순 허리의 힘으로만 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되지 않게끔 허리와 엉덩이가 동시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컨트롤 해주셔서 10개씩을 가볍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백 익스텐션을 잡았으면 그대로 편안하게 돌아 누워서 이제 상복근 크런치 자세를 잡아주면 되는데, 크런치 자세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는 발바닥을 붙여놓고 손바닥은 허벅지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은 상태, 그 상태에서 위쪽 이 상복근에 힘을 주면서 상복근의 힘으로 몸을 쭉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복근이 아니라 고개에 힘을 주면서 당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목 쪽에 힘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그냥 깍지를 껴서 내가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조금 더 복근에 집중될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쉬우신 분들은 손을 무릎 위까지 올라가시면 되실 것 같고, 이 동작을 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 위가 아니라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처음에는 가볍게 잡아주시고 그 범위를 조금씩 늘려가는 식으로 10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허리는 뜨지 않게 허리를 바닥에 꾹 눌러놓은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셔야지 상복근에 정확하게 타겟팅이 되면서 근력이 강화가 되니까 그런 점들 신경 쓰셔서 10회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10회가 됐으면 그 다음은 이제 레그 레이즈 자세인데요. 레그 레이즈는 바닥에 편안하게 누워놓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고 내리는 동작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내가 바닥에 누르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굽혀서 허리를 붙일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너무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게, 허리가 뜨시는 분들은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게 위쪽에서 동작을 잡아서 10개씩 잡아놓고 점점 내려갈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허리를 누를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다리를 피시고 좀 더 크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10회씩 움직여 주실 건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누웠을 때 단순 10개 많이만 움직이려고 잡다 보면 허리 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허리가 뜨고 그 허리 힘으로 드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그렇게 되지 않게 누워서 허리 복압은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 복압이 유지되는 힘으로 다리를 들고 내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리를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가 아니라 복압을 잡아서 그 복압을 유지하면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런 식으로 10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상복부와 하복부 훈련이 마쳤으면 그대로 편하게 누워서 캣카우 자세를 잡아주면 되는데, 캣카우 자세는 팔, 다리를 이제 편안하게 90도 잡아놓은 상태에서 몸을 둥그렇게 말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그냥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대충 하시는 게 아니라 호흡을 편안하게 마시면서 배꼽을 쳐다보면서 척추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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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가 하나씩 하나씩 이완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몸을 둥그렇게 말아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호흡을 후 뱉어주시면서 다시 척추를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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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주시면서 몸에 곡선이 생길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해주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동작 이제 여러분들이 스트레칭 되는 것들을 느끼시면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지 마시고 호흡을 천천히 마시면서 배꼽 쳐다봐 주시고, 그리고 호흡을 편안하게 뱉어주시면서 동작 뒤쪽 만들어 주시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10회를 잡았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허리, back X, 그리고 상복부, 하복부, 척추 스트레칭 이렇게 4개 순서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척추 동작을 여러분들이 좀 더 신경 써 주셔야 되는 게, 그리고 첫 번째 back X를 신경 써 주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장시간 오래 앉아 있기 때문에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서 허리 쪽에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고요. 공부할 때 앉아있는 자세가 아무래도 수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등 쪽이 긴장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 복근은 그만큼 이제 짧아져 있는 상태인 거고, 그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허리를 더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그쪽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게 되고, 그러면서 허리 통증이 생기니까 모든 운동하기 전에 가볍게 집에 폼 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등 쪽 조금 더 풀어주고 들어가시면, 그리고 운동 끝나고 나서도 허리 쪽, 등 쪽을 좀 더 풀어주시면 그런 문제들 없이 여러분들 복근 운동 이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신경 쓰셔서 조금 더 기립근 풀어주시는 것들, 그런 것들 신경 써주시면서 이 훈련을 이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 복근은 상체랑은 다르게 회복이 그만큼 빠른 부위이기 때문에 매일 운동 잡아가시면 되실 것 같고, 처음 설명드렸던 것처럼 처음에는 이제 기본 10개를 잡아서 5세트 잡아놓고 그 세트를 최대 10세트까지 이어갈 수 있게, 그 10세트를 이어갔는데도 자극이 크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레벨이 높은 거기 때문에 세트별 개수를 조금 더 늘려가 주시면 되겠죠. 욕심으로 개수로만 많이 하면 좋겠지 하고 대충 하지 마시고 아까 설명드린 그 운동의 포인트들, 빼기 쓰는 엉덩이랑 허리 쪽 힘, 편안하게 드는 것들, 내가 정확하게 힘을 인지해서 드는 것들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상복근이랑 하복근 같은 경우 허리 뜨지 않게 꽉 잡아놓는 것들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캣카우 동작도 척추 스트레칭 되는 것들 정확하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여러분들 이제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